안녕하십니까, 엘카페 양진호.
이병욱입니다.
네, 오늘도 커피 소개하러 나왔습니다. 오늘은 페루 커피입니다. 페루의 라 에스페란사 농장의 커피인데 뒤에 Lot 식스라고 추가적인 부연 설명이 붙어있는 그런 커피를 가지고 나왔어요.
네. 음.
페루 커피 좀 많이 드셔보셨어요?
어, 많이 못 먹어봤죠, 예전에는. 근데 요즘에 어, 여러 산지들 중에 자주 보이는 것 같아요.
네. 그렇죠. 예전에는 페루 커피가 별로 인식이 좋진 않았어요. 좀 저가의 이미지를 많이 가지고 있고 좋지 않은 품질을 가지고 있다, 이런 인식들을 많이 가, 가지고 있어서 음. 에스프레소 블렌딩 같은 데는 많이 쓰고 있었지만 싱글 오리진으로는 그렇게 많이 사용이 되진 않았던 걸로 알고 있어요. 페루 같은 경우는 콜롬비아 아래쪽이죠. 고도도 상당히 높은 그런 국가라고 보시면 되고요.
음.
다만 상당히 가난한 나라죠. 우리나라에 페루가 알려진 거는 페루의 어느 쪽이었더라?
네.
시, 시장님이 있죠.
아, 그, 아, 찬차마요.
예, 찬차마요 시장님이 한국 사람이어서 예, 되게 유명해서 그 인간극장인가?
예, 예,
얘도 나왔던 걸로 기억을 해요.
예, 예.
그래서 페루에 대해서 좀 알려지고, 그분이 찬차마요의 시장을 하고 있을 때 한국으로 커피 수출을 하기 위해서 되게 노력을 많이 했었던 어, 기억이 있을 거예요.
음,
페루 찬차마요라는 커피를 접했던 기억이 있으신 분이 있을 텐데, 그게 그때 아, 한국인 시장이 있었을 때 그 노력에 의한 결과물이었다. 페루 같은 경우는 상당히 소농 위주로 구성이 돼 있는 나라예요.
음,
그래서 큰 농장이 아니다 보니까 시스템이 좋지 못하고 관리가 좋지 못해서 좋은 품질을 만들지 못했던 거는 일정 부분 사실이기는 해요.
음,
다만 때루아가 나빠서 그런 게 아니었다. 예, 때루아는 너무 좋거든요.
음, 음,
가지고 있는 잠재력이 상당히 큰데 어, 그 가난이 뭔지, 예, 자본이 투여되지 못하고 이제 농부들이 교육을 받을 기회가 많지 않아서 좋은 품질이 나오지 못하고 있다가 최근 한 오, 육 년 정도 사이에 상당히 품질이 매년 많이 개선이 되고 최근 들어서는 상당히 좋은 품질들을 많이 보여주고 있는 그런 국가라고 보시면 되고요.
음, 네. 음,
이 라 에스페란사라는 농장의 커피도 그런 커피 중에 하나라고 생각이 들어요.
음. 인프라가 투- 충분히 이제 투자가 됐을 때 lot을 다양하게 나눠서 되게 세심하게 관리를 한.
네네. 네. 그렇죠. 어, 실질적으로 이렇게 lot 번호까지 쓸 정도의 노력이 들어간다는 거죠.
음,
Lot이라는 건 이 농장의 섹터라든지 뭐 수확이라든지 품종이라든지 이런 거에 따라서 수확에서 프로세싱까지 다 따로 관리됐을 때 lot을 별도로 분리를 할 수 있는 개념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음, 음. 네.
그 각각의 lot 형태로 판다는 거 자체를 봤을 때 이 농장에서는 상당히 세심한 주의를 기울이면서 생산을 할 수 있다라는 자부심을 보여주는 거일 수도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저희가 구매한 거는 Lot 식스죠.
식스.
예, 여섯 번째 lot을 저희가 구매를 했고요. 이 커피 같은 경우가 되게 홍옥, 피칸, 그리고 레몬글라스 그런 노트들이 너무 좋았고요.
음, 음, 음.
깔끔한 맛도 너무 잘 나오고 산미가 약하진 않은데 거기에 덧입혀져 있는 단맛이 되게 두툼하게 나와서 질감부터 산미와 단맛의 밸런스 이런 것들이 너무 좋아서 이 lot을 구매를 하게 됐어요.
음. 예. 음. 네.
그러면 일단 커피를 내려서 맛을 보면서 얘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음.
지금 커피는 십팔 그램 계량을 했고요.
네. 음. 그러니까 사과조림의 달콤한 느낌.
이게 청사과 쪽보다는 진짜 빨갛게 익은, 잘 익은 그런 사과의 느낌이 나고요.
음.
오늘 추출했을 때는 피칸보다는 약간 더 피스타치오의 견과 느낌이 오늘은 더 잘 느껴지네요.
오. 그 사과조림 할 때 이제 사과가 가지고 있는 당분도 있지만 거기에 설탕을 추가해서 천천히 끓여서 졸여 나갈 때 중간에 맛을 보게 되잖아요.
네. 아, 네네. 네네네.
이제 그랬을 때 느낌이랑 되게 비슷하다.
음, 잘 익힌 그런 사과.
그쵸?
실질적으로 단맛이 상당히 높아서 산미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산미가 잘 느껴지지 않을 정도로 단맛이 되게 잘 나오는 그런 커피인 것 같아요. 음, 그래서 저희가 이번에 소개해주는 페루 커피 라 에스페란사의 lot, 여섯 번째 lot을 여러분들도 맛있게 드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릴까요?
네. 음.
아, 구독이 저희 채널 구독도 있지만 저희 커피 정기 구독도 있습니다.
<laughs> 네.
<laughs> 구독할 게 많아요.
정기구독 있습니다. 어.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